반갑습니다. 홍 사장입니다. 전에 제가 언급했던 제로 수수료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몇몇 분들이 제로 수수료가 뭔지에 대한 궁금증을 남겨주셨는데요. 글로 표현하기는 어렵고 또 인터넷에 정보가 많은데 실제적으로 이렇게 알려주시는 곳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A to Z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신청하는 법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정말 제로 수수료가 적용되고 있는지만 말씀드릴게요. 쭉 영상 보시면 됩니다. 판매자 정보에서 판매자 등급에 가시면 등급이 나오죠. 저도 지금 파워 등급입니다. 파워 등급이지만 조만간 떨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스타트 제로 수수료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저는 지금 승인이 돼 있고 올해 2월에 승인됐죠. 스타트 제로 수수료 안내라는 이걸 클릭하시면 뭐 다른 거 찾아볼 필요 없이 이것만 쭉 다 읽어보시면 돼요. 스타트 제로 수수료가 무엇인지 읽어보시고 창업 1년 미만의 신규 사업자만 됩니다. 1년 넘었으면 안 돼요. 그리고 뭐 매출이 얼마 이하여야 되고 어떤 혜택을 줄 거냐를 보면 결제 수수료를 지원해 줍니다. 그러니까 결제 수수료를 받지 않겠다는 거죠. 얼만큼? 12개월 동안 매출 500만 원까지 수수료를 안 받겠다는 겁니다. 500만 원에 대한 결제 수수료를 안 받는 게 아니라 내가 매출 500만 원까지 내는 결제 수수료는 제로화 해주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알고 계셔야 돼요. 500만 원 안 내는 게 아니라 매출 500만 원에 대한 결제 수수료를 안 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뒤에 보시면 어떤 조건이 있어야 되냐 한번 찾아보시고, 사실 지금 시작한 지 한 3개월, 4개월 이렇게 되신 분들은 아마 신청이 안 되거나 뭐 이렇게 신청되더라도 반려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뭐 국세청에 자료가 안 넘어가고 막 이런 복잡한 게 있는데, 저도 원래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신청 란이 뜨더라고요. 그 부분은 한번 알아보시고, 뭐 잘 모르는 부분들은 인터넷 찾아보시고 진짜 모르겠어 한번 물어보세요. 저한테 댓글 남겨보시면 제가 아는 부분만 답변해 드릴게요. 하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그 다음 달 1일이나 2일에 제로 수수료가 승인됐다. 그러면 그 달부터 결제 수수료를 내지 않는 겁니다. 그럼 결제 수수료는 뭐냐? 보시면 제가 6월 달에 매출이 많이 올랐죠. 매출이 많이 올라서 결제 수수료 보면 혜택을 많이 받는데요. 스타트 제로 수수료 승인 나고 나면 여기에 보기가 있어요. 보기를 보면 내가 얼만큼의 혜택을 받았냐가 나오는데, 제가 2월달, 3월달, 4월달까지는 얼마 못 팔았으니까 130만원까지, 150만원까지는 결제 수수료를 혜택 받았고, 5월, 6월은 너무 많이 팔아서 매출이 1600, 1500 나왔으니까 딱 500만원까지를 혜택을 받았다. 하지만 그날 그날 받는 그 매출이 다르니까 그날 매출까지는 다 해주는 것 같아요. 500만 원이 넘는 그날 결제 매출까지는 수수료를 빼준 거죠. 560만 원, 6월에는 550만 원, 지금 7월까지는 거의 100만 원에 대한 결제 수수료를 혜택을 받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또 이제 승인되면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어떻게 받았냐를 볼게요. 6월 달에 한창 마스크를 많이 팔 때 이렇게 6월 1일부터 보십시오. 6월 1일부터는 매출 연동 수수료는 있어요. 이거는 네이버 검색을 통해서 들어오면 2%가 맞죠. 2%에 대한 수수료는 있지만 결제 수수료가 제로입니다. 계속 이렇게 제로인데 그 매출이 500이 넘는 순간부터 결제 수수료를 때린다는 겁니다. 500만 원까지는 제로 해줄게 이 말이죠. 그러면 보시면 제가 한 6월 한 5일부터 매출이 500이 넘었나 봐요. 6월 달에는. 그러니까 그때부터 아니구나. 맞네. 6월 한 8일, 6월 8일부터 매출이 500이 넘었는지 그때부터 결제 수수료가 800원, 1,400원, 2,000원 쭉쭉쭉 붙기 시작하죠. 이렇게 매출에 대한 결제 수수료가 붙기 시작합니다. 결제 수수료는 수수료 요율은 카드, 현금, 계좌입금 다 다르죠. 그 부분에 맞게 설정되는 거고, 그것을 제로화 시켜주는 스타트 제로 수수료라는 혜택을 여러분들도 아직 매출 5억 원 이하고 신규 사업 1년 미만이면 신청 가능하니까 아직 늦지 않으신 분들은 알아보고 스타트 제로 수수료를 신청해서 저처럼 혜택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급격하게 오를 때 그 500만 원에 대한 결제 수수료가 엄청 크거든요. 특히 마진율이 작을 때는 이 결제 수수료가 빠지는 게 정말 커요. 특히 결제 금액이, 매출 금액이 클 때는 결제 수수료도 크죠. 5만 원짜리 팔아갖고 1,000원 남는 거랑 5,000원짜리 팔아갖고 1,000원 남는 거랑 마진율도 다르지만 거기에 붙는 결제 수수료가 엄청 크기 때문에 마진율이 확 바뀝니다. 그런 부분들도 혜택을 빨리 누려보시고 그거에 맞게 또 이제 판매가를 또 내릴 수 있겠죠. 이 수수료를 이제 안 떼게 되면 더 경쟁력을 받기 위해서 판매가를 조금 내릴 수 있으니까 그런 걸 전략적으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